안녕하세요. 방금 퇴근하고 밥을 먹고 왔어요. 집에 아무도 없어서 뭐 할까 하다가 남자친구랑 사귀게 된 썰을 풀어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카메라를 켰어요. 이제 제가 반하게 된, 제가 반했거든요. 근데 제가 반하게 된 시점은 남자친구를 처음 보고 거의 한 일 년 뒤였어요. 제가 처음 반한 시점에서 이 주 뒤에 남자친구랑 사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귀게 됐냐. 제가 그때 코로나 때였거든요. 근데 그 코로나가 너도 나도 코로나 걸렸을 시기였어요. 헉! 막 코로나 걸려서 알바에 한두 명씩 막 안 나오는 그런 때였어요. 저도 한번 걸려서 일주일간 쉬었었고, 근데 그러다가 저는 남자친구랑 안 친했다고 했잖아요. 음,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마주쳤는데 갑자기 제가 친한 매니저가 대뜸 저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
야 지은아, 나 명길 씨랑 뿡뿡이랑 셋이서 술을 먹기로 약속을 잡았는데 뿡뿡이가 코로나에 걸렸다. 근데 사실 나는 명길 씨랑 하나도 안 친해. 나 둘이서 술 먹으면 진짜 어사야. 나 명길 씨랑 어사야.
제발 한 번만 도움을 줘. 제발 같이 그 자리에 껴줘. 막, 어, 뿡뿡이 대신에 너가 좀 와줘. 막 이러면서 엄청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가 제가 이제 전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몇 주 안 됐던 시점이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전 남자친구에 대한 감정을 완전히 정리를 하고 이제 괜찮아졌을 시점이었어요. 이제 그냥 썰 풀듯이 말할 수 있는 그런 시기였죠.
그때가 삼 년 연애를 했었거든요. 그 스물한 살부터 스물네 살까지 그분이랑 만났었는데 거의 이십 대 되자마자 사귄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헤어지고 좀 마음의 정리가 되니까 와, 나 이제 솔로의 몸으로 마음껏 어디든지 다닐 거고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막 이런 마음이 들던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약속도 엄청 많이 잡고 맨날 친구들이랑 놀고 그리고 버거킹 친구들이랑 맨날 퇴근하고 막 밥 먹고 놀러 다니고 막 이랬던 시점이었거든요.
그리고 막 책도 많이 읽고 나는 정말 지성인이 될 거야. 나는 멋진 여자가 될 거야. 완전히 달라진 내가 될 거야. 막 이러면서.
맨날 책 읽고 친구 만나고 막 그런 삶을 살았어요.
왜냐면 제가 전 남자친구를 만났을 때 친구를 거의 안 만났거든요. 남자친, 남자친구만 만나라고. 그래서 이제 자유의 몸이 됐다 하면서 완전 행복했죠. 그 시점에 이제 그 매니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마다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좋았어요. 뭔가 새로운 사람? 그때는 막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어, 새로운 사람? 명기 오빠? 어, 나 한 번도 같이 놀아본 적 없는데 궁금하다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 만남에 끼게 됐어요. 얼떨결에. 뿡뿡이가 코로나에 걸려버리는 바람에 아주 그냥 우연히 운명이 된 순간이었죠.
저는 그때 뿡뿡이가 코로나에 걸려서 너무 감사해요.
물론 코로나에 걸린 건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래도 딱 그 시점에 걸려준 거에 대해서
그래서 나한테 기회가 왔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고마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밍밍이랑 그리고 매니저랑 또 다른 친구 한 명이랑 넷이서 술자리에 가게 됐어요. 양꼬치집을 갔어요. 대낮에. 그래서 양꼬치집에서 칭따오랑 양꼬치랑 먹으면서 수다 엄청 떨었죠. 수다의 주제는 제 전남자친구와 헤어진 썰이었어요.
그때는 명기랑 만날 줄 몰랐으니까 전 남자친구에 대한 썰을 엄청 풀었죠. 술 마시면서. 제가 술을 진짜 못 마셔요.
맥주 이만큼만 마셔도 얼굴이 새빨개지거든요. 진짜 여기가 새빨개지고 여기 막 관절이랑 목이랑 다 빨개져요. 좀 그만큼 술이 안 받는 사람인데,
그때 대낮에 이제 좀 나 이제 방탕하게 놀아보겠어 하면서 맥주 한 잔을 벌컥벌컥 두 잔을 마셨어요. 그래서 엄청 빨개졌죠, 얼굴이. 진짜 새빨개졌어요, 대낮에. 아, 오늘 좀 취한다 하면서 이 차를 가려고 밖에 나왔는데 제 얼굴이 빨개져 있었잖아요. 근데 밍밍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를 탁 보더니
어? 너 얼굴 빨개졌다. 이러면서.
이렇게 제 얼굴에 바람을 부는 거예요. 이렇게 손바람을 불어주는 거예요. 제가 그게 처음 반한 시점이었어요. 헉! 이 사람 뭐지?
근데 왜냐면 이게 이렇게 손바람을 불어주는데 오빠가 향수를 좋아하거든요.
그 향수 냄새가 이렇게 솔솔솔솔 풍겨오는 거예요. 근데 오빠가 막 대중적인 향수를 쓰는 게 아니고 niche 향수를 써서 뭔가 그 오빠만의 냄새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데 근데 되게 그게 부드럽고 포근하고 갑자기 제 코를 통해서 심장으로 콕 박히는 거예요.
그렇게 반했어요. 되게 아무것도 아니죠? <laughs> 되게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때는 음, 술을 마셔서 그런가 왠지 모르겠는데 그게 제 반한 포인트였어요. 그리고 이 전혀 이 두 눈에 뭔가 사심이 없는 듯한 그 눈빛, 그것도 반한 포인트였어요. 되게 무심코, 진짜 무심코 아무런 계획이 없었다는 듯한, 정말 얼굴이 빨개져서 바람을 불어서 식혀준다 라는 그.
값이 입력된 듯한 그 눈빛으로 어? 너 얼굴 빨개졌다 이렇게 해주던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관심이 갔죠. 어? 이 사람 뭐지? 근데 또 그때 막 버거킹 크루복을 입잖아요. 근데 크루복 말고 그 사복을 입은 모습을 또 처음 보잖아요, 저는. 근데 오빠가 옷을 좋아하니까 또 옷을 잘 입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또 반한 거죠. 약간 회색빛 도는 트렌치코트에, 깔끔한 트렌치코트에 그리고 안에는 폴라 니트, 검은색 폴라 니트에다가 그 아크네 스튜디오 가방을 손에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 차 갈 때부터 되게 멋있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차에서부터는
제 관심 포인트가 밍밍이로 바뀌었죠. 그래서 그때부터 향수에 관해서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저도 향수를 좋아하니까.
제가 이렇게 접점을 가질 수 있는 포인트는 향수밖에 없겠다. 왜냐면 여태까지 근무도 안 겹쳤고 그러니까 할 말도 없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접점 포인트가 그거밖에 없었어요. 향수.
아, 오빠는 향수 뭐 써? 크리트 써? 막 이래가지고 헉, 냄새 너무 좋다. 나도 그 향 나면 좋겠다, 나한테도. 막 이러면서. 뭔 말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횡설수설 했던 것 같아요. 대충 향수가 좋다는 말이었어요. 근데 오빠가
그렇게 좋으면 공병 가져와, 내가 담아줄게 이러는 거예요.
근데 눈치 없이 옆에서 매니저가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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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주세요, 나도 명길씨 막 이러는 거예요. 하여튼 이제 삼 차로 넘어갑니다. 삼 차 때는 약간 본격적으로 글을 캤어요. 모두에게 묻는 척하면서 그 사람한테 질문 공세를 했죠. 다들 마지막 연애가 언제야? 누구는? 매니저님은? 그럼 명길 오빠는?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의 마지막 연애를 듣고 제일 오랜 기간 사귄 기간이 다들 어떻게 돼? 누구는? 누구는? 그럼 명길 오빠는? 뭐 근데 명길 오빠가 제일 오래 사귄 게 백 일? 백 일이라는 거예요. 응? 되게 연애를 깊게 하지 않는 사람인가 보다. 흠. 그리고 자기는 연애할 마음이 없대요. 관심이 없대요. 그리고 그 전 여자친구랑 헤어진 이유도 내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내, 내 시간보다 중요한 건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불필요하다고 싶어서 헤어졌었대요. 되게 철벽남 아니에요?
남한테 관심은 많이 없다고 느꼈어요. 무관심한 사람이다. 되게 무심한 사람이다라고 느껴서 좀 다가가기 힘들다고 느꼈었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더 되게 비밀스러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죠. 하여튼 그렇게 그의 정보를 어느 정도 캐낸 후에 집에 가게 됐어요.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딱 누르려고 하는데 카톡 띵 하고 온 거예요. 그리고 또 띵 하고 하나 더 온 거예요. 뭐지? 하고 딱 바로 봤는데 이게 정산 돈 보내준 카톡 메시지 하나랑 조심히 들어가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 공동현관문 앞에서 방방 뛰었어요. 소리 질렀어요, 진짜로. 갑자기 심장 뛰어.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 근데 뭐라고 답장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오빠도 조심히 들어가 막 이렇게 하면 끊기잖아요, 카톡이. 그래서 이어가고 싶은데 더 할 말은 없는. 저는 연애 고장가 봐요. 저는 평생 여우는 못 될 것 같아요. 난 평생 이렇게 곰처럼 살아야 되나 봐. 그러고 이제 몇 날 며칠을 일주일 동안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이 사람과 나를 트지? 어떻게 이제 둘만의 그런 걸 만들지? 근데 갑자기 대뜸 카톡하기도 할 말도 없고, 근데 할 말도 없는데 막 억지로 짜내서 카톡하면 사실 그 사람도 재미없음을 느끼고 나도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흐지부지 되다가 그냥 흐지부지 끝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끝내긴 싫은 거지. 확실한 계기를 만들고 싶은 거지. 그래서 생각해낸 게 향수 공병이었어요. 대뜸 다이소에 가서 향수 공병을 천 원짜리 핑크 색깔 요만한 거를 사가지고 <clears throat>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버거킹에 가서 슈루룸 있잖아요. 거길 열어가지고 오빠 사무함을 열어서 향수 공병을, 빈 공병을 하나 두고, 그리고 먹을 거 간식거리를 좋아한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간식거리를 막 사가다, 사가지고 이렇게 편의점에서 초콜릿이랑 이런 거 몇 개 사서 두고 닫고 설레는 마음으로 집에 갔죠.
하, 오빠는 몇 시간 뒤에 출근인데 어떻게 반응할까? 막 어떻게 될까? 막 이러면서. 근데 오빠 출근 시간 때 딱 이거 너가 넣은 거야? 이러면서 뭘 이렇게 많이 넣어놨대? 크크크 고마워 잘 먹을게 이렇게. 그리고 오빠가 향수를 담아서 줬어요. 그때 담아준 게 그 크리드의 로얄 워터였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 얼마나 비싼 향수인데 그거를 응? 별로 친하지도 않은 여자인 크루한테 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게 비싼 거를 이만큼 얼마겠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린라이트 아니야? 나한테 관심 있었던 거지 이 정도면. 하여튼 오빠가 그 다음 출근 겹치는 날 저한테 그 향수 공병을 주면서 무슨 이런 공병을 가져왔어. 공병이 왜 이렇게 구려? 막 이러는 거예요. 전 너무 창피했죠 그때. 저는 공병을 다이소에서밖에 사본 적이 없는데 공병이 다이소 공병 말고 또 있나? 나는 내가 아는 건 다이소 공병밖에 없어. 그래서 뻘쭘해져가지고 그냥 다이소에서 산 거야 하면서 뻘쭘하게 집에 갔어요. 그리고 다음 출근 때 출근하려고 이제 크루룸 사물함을 열었는데 엄청 예쁜 공병이랑 허니버터 아몬드 엄청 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저 진짜 문 열자마자 하면서 <laughs> 뒷걸음질 쳤거든요. 근데 그때 같이 술 먹은 그 친구, 그 친구가 같이 나 깜짝 놀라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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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친구 왜? 이러는 거예요. 사실 명길 오빠가 준 거인 줄 알았죠. 근데 믿을 수가 없잖아요. 나는 이것까지 바라지 않았는데 근데 그 엄청 예쁜 공병에 심지어 다른 향의 향수가 담겨있어. 너무 깜짝 놀랐어. 그 친구한테 대답은 해줘야 되는데 뭐라고 뭐, 뭐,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고 대뜸 그 허니의 버터 아몬드를 집어서 이거 너가 넣은 거야? 뭔 소리야, 내가 안 넣었는데? 그럼 그 누가 넣었지? 막 이러면서 <laughs> 기쁨을 놀람으로 숨기면서 바로 카톡을 했어요. 이거 오빠가 넣은 거야? 그랬는데 오빠가 응, 다음부터는 이상한 데서 담아달라고 하지 말고 잘 써! 크크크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제가 꺄! 이 이모티콘을 보냈어요. 근데 그 디테일이 있어요. 그 꺄! 이모티콘에 하트가 이렇게 하나가 쬐끄맣게 이렇게 그려져 있었어요. 약간 제 마음 표현을 했죠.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이거 그린라이트인가? 이 사람도 나한테 호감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사람도 나한테 어느 정도의 관심은 있다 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면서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들이대기 시작합니다. 한 일주일 동안 진짜 미친 듯이 들이댔어요.
밤마다 버거킹은 이 그 다음날 쓸 소스들 공병에 이렇게 짜서 담아놔요. 오빠가 그 작업을 하고 있으면.
원래 신경도 안 썼는데 옆에 가가지고 오빠 내가 도와줄까? 이러면서 이렇게 같이 따면서 근데 오빠는 어, 무슨 일해? 오빠는 취미가 뭐야? 오빠는 어디 살아? 근데 그런 질문들이 사실 딱 봐도 티나잖아요. 근데 그때부터는 티를 좀 냈어. 완전히 냈어. 그러고 또 어떤 날은 아, 진짜 할 말이 없더라. 진짜 할 말이 없어. 특히나 관심이 없으면 아무 말이나 던지는데 관심이 있으니까 더 할 말이 없어. 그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 버거킹 단톡방이 있었거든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글이었어요. 근데 대뜸 오빠가 그때 설거지하고 있었는데 가가지고 오빠 이거 봐. 너무 웃기지 않아? 이러면서 개소리를 시전했습니다. 근데 오빠가 그냥 웃으면서 뭐라 뭐라 받아주긴 했는데 그때는 사실 너무 떨려서 뭐라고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그거를 버거킹 친한 친구들한테 얘기를 꺼냈어요. 나 사실 좋아하는 사람 있어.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사실 명길 오빠야. 막 이러는데 명길 씨? 야 근데 너네 둘이 잘 어울려. 잘 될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엄청 응원을 해줬어요. 그래서 그때 그 얘기를 하면서 자신감을 얻고 그날 밤에 오빠가 일하고, 일하는 중이었거든요. 밤에 대뜸 버거킹에 들어가가지고 오빠 안녕? 이랬어요. 오빠 나 맛있는 거 사줘. 뭐 먹고 싶은데? 음 갑자기 엄청 비싼 걸 얘기를 해야겠다. 당황스럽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나 소곱창 사줘 막 이랬어요. 소곱창? 웃으면서 자기 또 다른 버거킹 다른 그 친구랑 소곱창 얼마 전에 먹으러 가기로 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사준다는 거야 안 사준다는 거야 결국. 그렇게 집에 왔어요. 근데 마음이 너무 심란한 거예요. 나는 확답을 못 들었잖아. 카톡을 보냈어요. 두 시까지 잠도 못 잤어. 나도 밥 사준다고? 소곱창? 응, 소곱창 먹자. 다음은 땡땡 매니저 지갑 털러 가자 이러는 거예요. 약간 돌려 말하는 것 같은 거예요. 둘이서 먹지 말고 다음에 어, 이 매니저랑 같이 먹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갑자기 너무 열받는 거예요. 갑자기? 네? 만난 거 사주신다고 애들 모으고 날짜 말해달래 이러는 거예요. 대놓고 거절 아니야? 나는 오빠가 사주는 소곱창 먹고 싶은데? 이렇게 보냈어요. 사준다고 배 터지게 먹어봐 어디? 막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날짜를 잡았죠. 그 다음 주 주말로 약속이 잡혔습니다.
그 다음 주 주말이 되기까지 시간이 정말 많이 남아있었어요.
가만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는 거야. 안 되겠다. 너무 늦다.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그 친구랑 저랑 명기 오빠랑 퇴근하고 술을 먹는 약속을 잡았어요. 근데 저랑 그 친구가 열한 시 퇴근이고 오빠가 두 시 퇴근이었어요.
세 시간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이제 오빠는 좀 부담스러운 거지. 나랑 친구가 자기 퇴근할 때까지 세 시간을 기다린다는데, 기다리고 술을 먹겠다는데 부담스럽고 좀 미안했나 봐요. 다음에 먹자. 막, 아 그냥 가 너네 빨리 가. 세 시간 어떻게 기다려. 너무 늦어. 막 이러는 거예요. 내 마음은 엄청 급박한데 혼자 되게 급박했어요. <laughs> 그래서 급박한데 자꾸 집에 가라고 하니까 너무 서운한 거예요. 근데 진짜 짜증났어요. 그래서 그때 그래서 알겠어. 집에 갈게. 차, 너무해. 이러면서 흥! 하면서 갔어요. 나 진짜 간다. 이러면서 하! 더 이상 안 좋아할 거야. 더 이상 티내지 않을 거야. 하! 말 그랬어요. 근데 그날 새벽에 갑자기 카톡이 온 거예요. 자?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카톡이. 그래서 헉! 엄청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안 자. 왜? 이랬는데 전화번호 좀 줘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저돌적인 거예요. 갑자기 그가. 그래서 공일공 땡땡땡땡땡땡땡 이러면서 바로 알려줬어요. 근데 바로 전화가 오는 거예요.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난 아직 그와 전화할 마음의 준비는 안 됐다고.
나 전화해서 뭐라고 하냐고. 그래서 엄청 부끄럽게 전화를 받았어요. 너 너무 급해 이러는 거예요. <laughs> 어? 나는 나도 너한테 호감이 있는데 너는 너무 빨라 이러는 거예요. 나는 너를 천천히 알아가고 싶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어떡해. 음, 어? 다음 주 토요일에 정식으로 데이트하자 우리 둘이 이러는 거예요. 어, 알겠어 이랬는데 음, 잘 자 이래가지고 어 하면서 끊었어요. 그날은 정말 내 생애 최고로 행복하게 <laughs> 잠이 들었답니다. 엄청 설레하면서. <laughs> 잠이 안 오더니 그 전화를 받자마자 잠이 사르르 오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주 꿀잠을 잤죠. 그러고 그 다음날 열한 시에 퇴근을 했는데 핸드폰을 봤는데 카톡이 와 있는 거예요, 오빠한테. 나 버거킹 앞인데 끝나고 잠깐 얼굴 좀 볼 수 있어? 이러면서. 그날은 오빠 출근 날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버거킹에서 근무하면 원래 얼굴이 개기름이지거든요? 이대로 나갈 순 없지 하면서 그때 급하게 급하게 막 기름 종이로 막 기름을 닦고 막 입술을 바르고 어, 아주 그냥 호들갑 떨면서 그러고 나갔어요. 나갔는데 이제 오빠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집 가는 방향까지 걸어가자고, 같이 걸어가자 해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이제 둘만의 대화를 했어요.
뭐 서로 생일이 언젠지, 뭐 엠비티아이가 뭔지, 그리고 서로 꿈이 뭔지, 뭐 좋아하는지 막 이러면서 거의 소개팅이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이제 오빠는 제 집 근처까지만, 제가 그때는 집을 안 알려주고 근처까지만 데려다주고 집에 갔어요.
그러고 또 그 다음날 열한 시 퇴근이었는데 그날도 데리러 온 거예요. 그날도 출근이 아니었는데 오빠는. 그날은 조금 더 티키타카가 잘 됐어요. 왜냐면 어, 그 전날에 많은 대화를 했으니까. 걸어가면 한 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그 거리를 진짜 엄청 오래 걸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집 갔는데 새벽 한 시가 넘어 있었거든요. 엄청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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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다녔죠. 엄청 천천히. 그러니까 그 대화를 하고 났더니 그 다음날은 대화가 엄청 잘 됐어요. 서로 너무 그 몽글몽글한 기분이 막 피어오르는 둘이서 막 해서 막 오빠 팔짱을 까고, 까, 끼고 싶었는데 아직 사귄 사이는 아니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가 갑자기 뿌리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하면서 서로 둘이 팔짱을 끼면서 이러면서 막 얘기를 했죠. 그러고 이제 집 근처에서 헤어지려고 하는데 오빠가 갑자기 너만 괜찮으면 뭐 우리 오늘부터 사귈래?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타이밍에 사귀자고 할 줄은 몰랐어요. 너무 빠르잖아. 그는 나한테 마음을 연 지 이틀밖에 안 됐단 말이야. 그래서 어? 이러면서 대답을 못했는데 아, 너무 빠른가? 생각할 시간 좀 줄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음, 이랬는데 오빠 그럼 오늘부터 일 일 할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랬어요. 근데 오빠가 엄청 웃으면서 갑자기 그, 그때, 그때 마침 택시가 왔어요. 그래서 갑자기 확 껴안고 갑자기 잘가 하면서 손을 이렇게 잡고 막 흔들어주면서 잘가 막 이러면서 그는 택시를 타고 후다닥 도망가 버렸어요. 그렇게 사귀게 됐습니다. 제가 꼬신 건 일주일 조금 넘게 꼬셨고 오빠가 갑자기 급발진 문을 열어서 그렇게 사귀게 됐습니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이 얘기를 한 시간 동안이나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편집할까? 재미는 있을까? 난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티를 내세요. 티가 나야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갑자기 제가 막 흥! 막 이러면서 그랬다고 했잖아요. 오빠가 같이 그냥 집에 가라고 하- 했던 날. 근데 오빠는 그게 결정적인 포인트였대요. 그 자기의 그 벽이 완전히 부셔져 버린. 왜? 이랬는데 그게 불안감을 줬대요. 갑자기 내가 돌아설까봐. 갑자기 내 마음이 한순간에 확 돌아선 것 같은 기분을 받았대요. 나를 좋아해주다가. 그래서 그때, 그때서야 이제 자기도 행동을 취한 거죠. <laughs> 이게 포인트였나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엔 무조건 들이대세요. 좋아하면 무조건 직진하세요. 표현을 하는 자가 원하는 사람을 얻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행복하게 연애를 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